아, 아.
좀 높네?
높네.
이게 난 더 좋긴 하다, 뜨는 게. 똑같아, 할래.
뭐가 나?
근데 뜨는 게 좋아, 난.
그치?
<laughs> 누가 말하는지 알아야 될 것 같아.
뭔가 보이니까. 어.
아 맞아. 힐러는 그런 게 있긴 있어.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위치를 다 파악하고 있는 게 아니면은.
그러겠다.
이 목소리로만 체크하기에는 좀, 아, 메르시 말고, 아유, 루시오 해야겠다.
아, 이것도 윈스랑 호그는 좀 바꿔놔야겠구나.
실행하는 환상이에요. 계획대로만 하면 승리는 우리 거예요.
그냥
사용자 지정키 없다.
내 건 그냥 다 바꿔도 돼.
네네.
초기화해서.
감시 포탑을 가동할게요.
디바, 라인,
시메니?
우리 심해, 우리 심해.
심해요?
우리 심해. 아나, 애쉬.
쟤네 심해, 쟤네 심해, 쟤네 심해.
확인. 돌았다. 위에 위에.
거점 갈게, 거점 갈게.
따개비.
아, 깼어, 깼어. 우리 라인 좀만 뒤로.
아,
아이고, 너 죽겠다.
어, 라인 힐 밴이다.
안녕.
아하.
심해 컷. 천천히 해보자.
심해 머리 한 번만 조금만.
맥필.
심해 머리 조금만.
라인 방벽 깨보자. 깼어, 깼어, 깼어. 라인 때려. 그렇지. 이제 먹으러 가자.
나이스.
아나필 짤.
오른쪽? 네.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뭐 남았지? 뒤에 아까 아나 남지 않았었어, 우리.
또 아나랑 송하나였어, 둘. 아나 죽었어.
송아.
아나 죽었어. 송 하나 잡았어.
어, 어, 끝.
<clears throat>
나이스.
감시 포탑 작동 중.
성현이 저 한번 맞아줄래?
왼쪽 맥크리?
안 때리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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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왼쪽 맥.
이거 왼쪽에서 싸우면 안 돼?
오케이, 왼쪽에서 올게.
네, 그게 나, 힐이 나도 안 되네.
감시 포탑을 가동할게요.
뭐 넘어왔다 넘어왔다.
어, 넘어왔다.
넘어왔어, 넘어왔어.
라인 넘어왔다.
들어왔다. 라인 개피.
우리 라인 케어 좀.
네.
나이스.
다시 앞으로.
빛이 실체가 되어.
이번에 자탄을 왼쪽
뒤에 뭐 있다. 왼쪽 뒤에 맥 숨어있다.
왼쪽 뒤 확인.
뒤 확인.
왼쪽 뒤 2층.
같이. 아니야, 아나 앞에 봐줘. 이거 나랑 시메랑 갈게.
네.
나 둘 다 섬광 받아서 깜짝 놀랐네.
<laughs>
야, 이거 먹으러 갈래?
성과를 내고 있어요.
저기 딜러 맥크리 하나 없어가지고 가도 괜찮을
가?
안 돼!
거.
포탑 설치.
저기 힐 밴 나.
무리만 안 하면 돼. 그냥 힐각에 안 들어가.
라인, 라인.
상그래 안 갈게. 안 가는 게 낫겠다. 야, 잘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잘 막았다.
뒤로 뒤로 심해공.
잘 걸렸다.
상그래 완전 뒤로, 상그래 완전 뒤로. 방면 내리고 와.
2층에 심해요. 우리 2층에 심해.
야, 이거 내리면 안 되겠는데.
너프 너프.
2층에 순간이동이야, 아이씨.
확인 확인.
네.
메카펑이고 모이라 잡았고.
어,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예배 안 돼!
3층 필 필 필.
안 가세요? 안 가실 거예요. 가시는구나?
맥 계속 있어요.
필이야.
컷 컷 컷.
나이스.
나이스.
리퍼 나왔어, 리퍼 나왔어.
가동.
합류 되지?
지금 앞라인을 먹어야 되나?
위에 아나 없어요.
상그래 싸워보자, 싸워보자. 야, 와봐.
왼쪽 리퍼! 리퍼 개피!
라인 안 죽어.
궁극의 현실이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방벽 끼고, 방벽 끼고. 맥클.
라인 뒤로 조금만.
오케이, 오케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타오르고 있어.
야, 리퍼 볼게, 내가 리퍼 볼게.
리퍼 계속. 여기 뒤에 또 뒤에. 순간이동.
자리야 뭐 보러 가는겨?
리퍼 보러 갔다가 못 잡고 내려왔어. 어디 갔니?
아, 오케이.
순간이동에서 나간 것 같아.
내가 아나 지킬게.
나갔는지 어쨌는지.
아, 정면으로 갔네. 오른쪽 2층으로 올라가는 중.
지금 디바 없어요. 디바 없어요.
리퍼랑 모이라.
왼쪽 맥인가? 저 뭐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넌 강해졌다.
성근이 망치 잘 막았어.
아, 그러니까 내가 궁이 차니까 왠지 쓸 것 같았어.
잘 막았다.
그래, 맞아, 맞아. 그 계산이야.
나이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상그림 진짜 라인 많이 늘었어.
그니까.
응.
창조의 발전.
아, 발전했어.
인류의 진정한 적은 모질성.
В гостях хорошо, а дома лучше.
공격 시작까지 30초.
요즘 젊은이들은 테크노인지 뭔지 하는 것만 좋아한다니.
우리는 어디로 가지?
하셀호프 같은 고전 음악을 들어보라고.
태산처럼 굳거라.
오른쪽 앞에 정크.
상근에 맞아줘잉.
음. 파라 정파 정파.
아하.
정면에서 바로 거점 순동기 깔고 들어갈까요?
오케이.
2층에다가 깔게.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갑니다.
어, 가.
네.
고고고고고. 바로 거점으로.
아이고.
아, 씨발 떨어졌다.
우리 힐 밴 됐다 많어.
Heal ban, heal ban. <laughs> 어떡해. 아, 죽었다.
어, 힐
이거 궁 채우자 이건.
아,
너무 많이 맞았어.
이건 궁 채우자 이건.
와, 힐 너무 많이 맞았어.
와, 힐 밴 오졌다.
이건 궁이라도 채워야지 뭐. 하나 잡고 간다.
아직 할 일이 많아.
실패했다.
<laughs>
오케이.
아, 제가 이제 당연히 알겠구나.
내 말 듣던가 꺼지던가.
쟤네 궁 많이 찼을 거야. 자리 없어요. 가는 중.
네.
왼쪽에 정크 있어.
상거리.
라인 1조?
다시 앞으로 상크린 방벽 줄게. 들지 마. 왼쪽에 정크 내가 봐볼게.
응.
잡았어.
아나 알갈, 우리 아나 알갈.
라인 방벽 깬다. 아, 뭔 일이야 씨.
어, 딜이 확 들어오지, 그치?
바로 위에 파라.
야, 이거 내가 흔들어야겠다.
파라 잡아볼게. 아, 실패.
또 앞으로 간다.
어.
그래, 아.
Go, go, go.
고.
가자.
아이고. 아싸, 잡았다. 라인 컷.
아이씨.
자리야 힐대, 자리야 힐대, 자리야 힐대.
우리 아나 다운.
아나이 다운이야? 이거 루시우 나한테만 붙어 있어줘. 나만 살리면 돼.
나 피 되나?
라인 없어요.
형님 거점으로 오시면 드릴게요.
오케이.
자리야, 개피.
아, 비트 오졌어.
자리야.
나 오늘 슈퍼 밑에 있네.
Nice.
좋아, 좋아, 좋아.
유후.
아우, good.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네?
Good good.
너무 빨리 끝났다. 한 판이긴 한.
아, 오늘 세 판 하기로 했는데, 아, 아깝다.
아, 첸이 가시는 거야?
아, 10시부터였지. 아까 우리 힐 밴 맞은 건가 보다.
Wow. 그건가?
한 판 더 하면 딱 되겠다.
뭐가 돼요? <laughs>
<laughs>
한 판 더 해요. 네?
와.
와, 이거 무슨 다 맞았네.
와, 잘했다, 진짜.